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현대자동차의 고급 승용차 브랜드 제네시스가 내년 출시를 위해 준비 중인 신형 전기차 EG80이 독일에서 시험 주행을 하다 포착됐습니다. 넌 다 계획이 있구나.
Dad, that's great.
EG80은 올해 3월 국내에 출시한 준대형 세단 G80의 전기화 버전입니다. 8월 18일 자동차 전문 매체 모토 오솔리티 등 외신들은 EG80이 독일 라인란트팔츠주 뉘르부르크의 한 도로에서 시험 주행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EG80은 위장막에 쌓여있긴 했지만 신형 제네시스 디자인의 상징인 두 줄 형태의 전조등과 후미등은 드러나 있었습니다. 외형은 거의 비슷하나 전면 그릴이 막혀있고 뒷부분 배기가스 배출구도 없어 전기차임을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제네시스 전기차에는 3단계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단계 자율주행 기술은 부분 자율주행으로 도로공사 같은 예외 상황을 제외하곤 자동차선 변경부터 고속도로 진출입까지 알아서 주행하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제네시스는 내년 3종의 전기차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제네시스의 전기차 전용 신모델인 JW를 내년에 선보일 예정이고 같은 SUV 모델인 GV80과 스포츠 세단인 GV70의 전기차 모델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현대차에서 전기차 가격을 합리적인 수준까지 낮출 계획을 발표했고 아우디 이트론도 내년에 가격을 모델3 수준으로 낮추어 경쟁할 계획을 발표한 만큼 테슬라의 모델3와 비슷한 가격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EG80은 7천에서 8천만원 내가 될 듯 싶고 정부 보조금을 받는다면 6천에서 7천만원 내 정도가 되고 G80의 가격과 비슷한 수준에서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마도 G80을 생각해서 G80보다 더 싸게 내놓지는 않겠죠? 끝으로 애플이 10여 년 전 스마트폰의 시대를 시작한 것처럼 내년에는 테슬라 전기차와 경쟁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대가 열릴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